지금 도전하세요. 전화 받으면 꼭 여보세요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노래를 잘 몰라도 뭐든 그냥 불러 제껴주세요. 지금 연습하세요.
잘했어.
네.
자, 그러면 전화 왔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먼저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어, 쩡디가 받는 거예요.
네. 네, 여보세요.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차가워 너무나 속이 시려 너무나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어, 잠깐만.
날 알아주는.
이거 누구야? 우리 멤버 아니야?
어? 잠깐 목소리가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저기 누구세요?
뭐야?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가수세요? 아, 아니에요?
노래를 너무 잘해.
감사합니다.
와, 노래를 너무 잘해갖고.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어머 나 가수인 줄 알았네.
그러니까.
따 따 따 따
따, 아하.
따 따 따 따 아니 이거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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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우.
S 그렇지. 따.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네?
아, 이거 부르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지.
안 되지 이거는. 어?
안 되지.
바빴어요.
다들 안 되겠네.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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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진짜. 응.
응.